자, 안녕하세요. 오토트리플입니다. 오늘 더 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이에요. 시간 좀 오래 걸려서 작업했는데 지금 하얀색 차량에 흰색 루프 올라가 있어요. 사고로 인해서 루프는 하이 루프는 교환을 했고요. 루프 교환 진행했고, 이 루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앞쪽에 충격이 좀 있었는데 차체랑 붙은 면에 좀 파손이 좀 많이 됐었어요. 그래서 교환으로밖에, 아니면 탈거하고 다시 펴서 얹어야 되는, 재생하기에는 너무 어려운 부분이어서 요거는 교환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루프 교환하면서 고객님 여러 가지 작업 진행했어요. 우선 앞쪽으로는 세로 그릴 진행했습니다. 세로 그릴 같은 경우에는 오토그랜드의 세로 그릴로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크롬 무늬, 크롬으로 세로 그릴이 되어 있고, 이렇게 보시면 안쪽에 무늬가 좀 있어요. 근데 고객님 별도 주문으로 안쪽에 망을 하나 더 대달라고 하셔서 망 작업도 진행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실내 쪽 작업 좀 많이들 했는데 외관 쪽으로는 사이드 스텝도 진행했어요. 원래는 에어댐 부분이었는데 이 스텝 부분으로 변경하고요. 그리고 고객님 보조 모니터, 1열에 보조 모니터 장착하시고 싶다 하셔서 보조 모니터 작업했어요. 보조 모니터 작업하고 셋톱박스 딜라이브 매립 기존에 되어 있던 거를 무시동으로 작동시켜서 진행했고요. 지금 모니터 부분은 지금 29인치 모니터예요. 29인치 모니터인데 화면에 지금 잘 안 담기는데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커요. 그래서 29인치 모니터로 좀 시원시원하게 영상 보시면 됩니다. 셋탑박스 이용해서 인터넷 연결만 되면 뭐든지 다 작동이 되니까 어플 이용해서 쓰시면 되고요. 무시동 히터 매립했어요. 무시동 히터는 이 콘솔 박스 안에 매립을 했어요. 보통 무시동 히터에 매립하는 위치는 카니발은 뒤에 소화기함이나 트렁크 속이에요. 근데 트렁크 속이나 소화기함 쪽에 배터리 설비랑 그리고 여러 가지 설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는 더 이상 설비할 수 있는 공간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저희가 콘솔 쪽에 진행을 하기 때문에 콘솔 쪽으로 매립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콘솔 쪽에 매립하면은 이제 장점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단점도 있고 하지만 단점은 요 수납함을 못 써요. 아래쪽에 있는 수납함을 못 쓰지만 히터를 매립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플랩 타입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바람의 각도를 이렇게 조절을 하고 돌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플랩 타입으로 해서 에바스페커 제품으로 진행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돌리면 바람을 왼쪽, 오른쪽, 상하, 좌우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히터 컨트롤러 같은 경우에는 왼쪽 측면 저쪽에다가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뒤쪽에서도 히터 컨트롤러를 사용할 수도 있고, 무시동으로 지금 현재 TV, 음성 분할로 해서 작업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TV나 이런 음성이나 그리고 조명 등은 모두 다 무시동으로 작동하게 해놨고요. 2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 좌우 이동 회전 시트로 바꿨어요.
하이리무진 차량이기 때문에 좌우이동 회전 시트를 하게 돼도 이쪽에 있는 컨트롤러가 원래 있어요. 근데 이 차는 컨트롤러가 없죠. 컨트롤러가 없고 오토 트리플 스위치라고 해서 하이리무진 전용 스위치예요. 그래서 앞에서 이 버튼으로도 지금 모니터 전환, 센터 등, 사이드 등, 그리고 더 뉴 하이리무진이기 때문에 중간에 버튼이 하나 더 있어요. All New는 얘가 없고, 그리고 옵션 버튼에 1번, 2번 있는데 1번에 보조 모니터 전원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앞쪽에서도 되지만 뒤쪽을 이렇게 없애면 또 불편하기도 해요. 그래서 고객님 저희가 이제 많이 생각해서 많이들 하시는데 이 포켓 안에 스위치를 이렇게 넣어놨어요. 원래 하이리무진 리모컨이죠? 요거를 이렇게 쭉 뽑으면 선이 이렇게 좀 길어요. 뒤에 2열까지 옵니다. 그래서 얘를 뭐 원하는 곳에 올려놓고선 뭐 선이 있지만 그래도 뒤쪽에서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좀 더 낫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하실 수 있고요. 회전 시트를 한번 돌려볼게요. <clears throat> 회전 시트의 레버는 요 더 뉴는 요 앞에 있어요. 앞에 레버를 잠깐만 돌려서 시트를 이렇게 각도를 틀어주면 레버는 이제 손을 떼도 이제 시트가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시트가 돌아서 뒤보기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뒤보기 되면 이쪽에 좌우 이동 브라켓이기 때문에 좌우가 시트가 이렇게 당겨져요. 당겨집니다. 그래서 당겨지면 이쪽 중간 콘솔에 안 닿겠죠? 그래서 이렇게 뒤로 이동을 시키면 이렇게 뒤보기가 됩니다. 그리고 뒤에는 3열 시트였어요. 3열 시트였는데 이 시트는 고객님께서 별도 중고로 구매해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작업하면서 저희가 장착해 드렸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따로 별도로 이제 작업하면서 확인했는데 전기를 별도 그냥 개별해서 넣었을 때는 이상이 없었어요. 근데 문제가 차에다 장착하고선 전기를 넣는데 배선이 다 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시트 내부에 배선 중에서 쇼트가 나 있었어요. 그래서 차에서 있는 마이너스가 흐르지 않는 단품 상태에서는 작동이 잘 됐는데 이거를 장착하고 나서 작동을 하니 배선이 다 타버리는 경우가 생겼죠. 그래서 다시 작업하느라 좀 고생 좀 했어요. 이 중고 제품인데 저희가 거기까지는 테스트를 하지는 못하고 장착을 해놓고선 테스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다 수리를 했고, 얘도 이제 전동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전동으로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쭉 내려갑니다. 내려가서 어느 정도 일정, 완전 평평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 일정하게 평평한 각도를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각도가 좀 평평하게 돼서 뒤에서 생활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이 측면에는 러기지백이라고 해서 저희 만든 건데 가장 지금 현재 나온 것 중에서는 제일 튼튼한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 그리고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위아래 크게 두 개의 공간이 있어서 큰 물건들을 보관하기 편하고, 전체적인 개방으로 해서 큰 이불이나 그리고 겨울 담요 같은 경우도 뭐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보관하시면 되시고, 지금 보면 볼수록 저 29인치 모니터 굉장히 크죠. 3열에 있으면서 좀 크게 영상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뒤에서 시청이나 뭐 이런 것도 편하게 하실 수 있고, 그리고 <clears throat> 측면에는 컨트롤러 있어요. 이렇게 적산계 있고 시거포트 있고 USB 있고 인버터 전원에 220V 콘센트, 요 세트로 그냥 좀 저희는 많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별도 패널은 있지는 않아요. 그냥 이 자체가 패널인 거예요. 그래서 별도의 뭐 검정색으로 뭐 판을 해서 뭐 만들거나 이러지는 않고요. 올뉴 더뉴 같은 경우에는 소화기형 커버를 패널 삼아서 저희가 저렇게 제작을 해서 진행을 해요. 그래서 저렇게 만들고 있고요. 2열에 이제 트렁크, 실내 트렁크 버튼이에요. 이 트렁크 버튼 같은 경우에는 실내에서 버튼으로 트렁크를 열고 닫을 수 있어요. 그래서 3열을 한번 다시 올려 볼게요. 3열을 좀 올려보고, 전동이라서 좀 느리지만 빠르면 빠를수록 사고가 많이 나요. 그래서 느려도 천천히 해서 좀 작동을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측면에 보시면은 뭐 공간은 뭐 충분해요. 뭐 다른 게 꽂혀 있을 때는 빼고선 작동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세워 주시면 트렁크, 실내 트렁크 버튼을 이렇게 눌러만 주시면 트렁크가 닫힙니다. 그래서 실내에서 트렁크를 열고 닫을 수 있는 버튼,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지금 무시동 창문 버튼도 있어요. 왜냐면 실내 생활에 있어서 소리를 조금만 줄여 놓을게요. 실내 생활에 있으면서 뒤에 이제 실내에서는 창문을 열어야 돼요. 그럴 때 이 버튼을 눌러서 창문을 열고 닫으시면 돼요. 그래서 무시동 창문 버튼도 여기다가 만들어 드리고, 히터 컨트롤러, 그리고 여기 히터 매립 아래쪽에 했어요. 그래서 고객님은 지금 자녀분이랑 이 중간을 좀 많이 활용하실 것 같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침대형으로 해서 좀 편하게 좀 누워 있을 수도 있을 뿐더러 이렇게 세워서 넓게 하면은 뒷 공간이, 중간 공간이 이렇게 많이 생겨요. 그래서 이 중간에 테이블에서 자녀분이랑 어디 놀러 가서 뭐 식사나 이런 거 간단한 간식, 그리고 차 문 열어 놓고 차에서 이렇게 좀 생활을 하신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뭐 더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작업이 모두 끝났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외형부터 보면은 뭐 이제 세로 그릴, 그리고 뭐 빠르게 한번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외형부터 보시면은 지금 현재 뭐 이제 앞쪽에는 세로 그릴 작업했고요. 그리고 하이루프 교환 진행했어요. 화이트 색상인데 블랙 색상으로 고객님 원하셔서 올려드렸고요. 그리고 사이드 스텝 에어댐 제거하고 사이드 스텝 장착했고요.
그리고 여기 보조모니터 장착하고 앞뒤 연동했어요. 그래서 뒤쪽에 셋탑박스 연동해 가지고 같이 진행해 드렸고, 그리고 실내에 들어오면은 29인치 모니터 작업해 가지고 아주 크게 대화면으로 이렇게 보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지금 2열에는 컨트롤러 제거하고 1열에 유선 타입으로 이렇게 선을 빼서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조금 더 요게 저희도 활용하다 보면은 요게 더 나으실 것 같아서 선으로 아예 없애달라는 건데 저렇게 선으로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무시동 히터 매립을 콘솔에 매립했어요. 매립하고, 그리고 측면에 컨트롤러 설치하고, 뒤쪽으로는 luggage bag 왼쪽 오른쪽 다 luggage bag으로 장착을 해드렸어요. luggage bag 아주 튼튼하게 장착이 잘 됐습니다. 그래서 luggage 장착하고 고객님이 가져오신 이 3열 전동 시트, 침대형 시트 장착해 드리고, 그리고 트렁크 배선 정리, 그리고 뭐 눈에는 안 보이는 곳이지만 다 탈거했을 때 전체적으로 배선 부분이라든가 이상 있는 부분 다 체크해 가면서 고객님과 연락해 가면서 작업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큰 작업 완료했습니다.